오늘 우리가 주목할 수 있는 것은 이 이란, 지금 이슬람 그 무장 세력의 중심이었던 이란과 북한이 또한 연결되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북한이 이란의 탄도미사일 기술을 오랫동안 지원해왔던 사실은 실제죠. 실제 핵무기 운반에 있어서 핵심적인 요소를 북한에서 이란에 지원을 했습니다. 이처럼 지금 북한과 이란, 지금 이 한국, 이 대한민국과 이스라엘이 그 상황이 실질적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이 실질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영적으로도 지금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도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시작된 지금 이스라엘과 이슬람 세력과의 전쟁을 계속해서 유의해서 지켜보고 기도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는 지금 교회를, 잠든 교회를 깨우시는 하나님의 나팔소리고 시대의 표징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잠들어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깨우시는 겁니다. 더 이상 잠들어 있을 때가 아니라는 거죠. 이스라엘과 지금 이란의 전쟁은 더 이상 우리가 잠들어 있을 때가 아니라 정말 지금이야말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기도하며 깨어 있어야 할 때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시는 표징이라는 사실입니다.